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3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2장에 등장한 용, 사탄은 한 짐승을 세상으로 보냅니다. 마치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 짐승은 바다에서 나오는데 바다는 사탄이 세력을 잡고 있는 세계를 상징합니다. 이 짐승은 뿔이 10, 머리가 7인데 뿔에는 10 왕관이 있었습니다. 짐승에 대한 묘사는 용에 대한 묘사와 흡사합니다. 용은 7 머리에 7 왕관을 썼지만 짐승은 10뿔에 10 왕관을 썼다는 것이 다릅니다. 이들은 모두 왕관, 즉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는 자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칭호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소위 사탄이 파송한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여 빠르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발은 치명적인 위력을 갖고 있는 곰의 발과 같습니다. 또한 짐승의 입은 날카로운 사자와 같습니다. 이 짐승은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이 아닌 사탄을 숭배하게 하는 로마 제국을 의미합니다. 용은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짐승에게 주었습니다. 이제 짐승은 사탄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할 준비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사탄은 악한 공권력을 이용하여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짐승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되었다고 낳자 온 세상이 그것을 놀라워하며 그 짐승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단지 죽을 뻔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으로 여겨 그 짐승을 따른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짐승에게 권세를 주는 용에게 경배하고 또 짐승에게 경배하였습니다. 경배하는 자들은 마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처럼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들은 드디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누리게 된 것이지요. 짐승은 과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함으로 자기가 하나님처럼 영광과 예배를 받으려는 속내를 노골적으로 드러낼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그 이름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할 것입니다. 짐승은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성도들은 핍박을 받아 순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사로잡히든 칼에 죽을 것이나 인내와 믿음으로 고난과 핍박을 이겨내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은 죽지만 우리의 영혼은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믿고 죽음 앞에서도 인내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할 것입니다. 요한은 환상을 통해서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봅니다. 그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지만 용처럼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양의 모습을 한 늑대를 연상시킵니다. 이 짐승은 앞의 짐승과 본질적으로 같으면서도 사탄의 세계인 땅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예수님처럼 가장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짐승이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행하였듯이 두 번째 짐승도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았는지 처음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짐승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처음 짐승을 높이고 땅과 땅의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경배하게 합니다. 마치 성령님이 예수님을 높이는 진리의 영으로 오신 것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사탄의 삼위일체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시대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같이 이 두 번째 짐승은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오게 하는 표적도 행하였습니다. 그 목적은 땅의 사람들을 미혹하며 적 그리스도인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거짓 선지자는 짐승의 우상마저 만들어 사람들이 그를 숭배하게 하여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를 범하게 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적 그리스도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서 그 우상이 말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게 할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우상 숭배를 거절함으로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는 모든 사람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의 이마에 표를 받게 한 것을 모방하여 악마의 소유물의 표식을 받게 하는 것이죠. 표를 받게 하는 신체의 부위는 유대인들에게는 말씀의 상자를 매다는 곳이었습니다. 그 표를 받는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 짐승과 사탄의 소유이면서 이들의 숭배자임을 표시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표를 가지지 못하면 상거래를 불가능하게 하고 경제활동을 제한할 것입니다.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숫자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탄을 숭배하는 표현으로 등장하게 될 것이기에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자발적으로 그 표를 받든지 거부하게 될 것입니다. 짐승, 곧 적그리스도의 숫자는 사람의 숫자인 666이라고 말합니다. 당시 신약 성경을 기록한 그리스어의 알파벳에 고유한 수를 부여하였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로마 황제 네로의 이름을 숫자로 조합하여 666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7이 삼위일체의 완전수를 상징하듯이 그에 대항하는 불완전한 인간의 숫자로서 6을 상징적으로 사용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6을 세 번 반복한 666은 불완전의 삼위일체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신앙과 완전한 악을 상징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 땅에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하면 불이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의 표를 받으면 치명적 불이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잠시 동안의 편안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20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은 붙잡혔고 또 그 앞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던 그 거짓 예언자도 그와 함께 붙잡혔습니다. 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을 이런 기이한 일로 미혹시킨 자입니다. 그 둘은 산채로 유황이 타오르는 불바다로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맞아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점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